휘트니스 피플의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?
음, 일단 여성 전용 헬스장이어서 기구들이 여성에 맞게 무게가 다 돼 있고 세팅이 돼 있고 그래서 이용하기에도 굉장히 편안하고요. 어, 제가 이 주변에 헬스장 다 가봤는데 여기가 제일 깔끔하고 되게 밝고 소리도 그렇게 시끄럽지 않아서 저는 만족하면서 다니고 있습니다.
피티를 시작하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?
어, 제가 일 년 정도 외국 생활을 하면서 십 킬로그램가 갑자기 찌게 되어서 무릎에도 영향이 가고 이제 일상생활에서도 너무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좀 더 체계적인 운동을 배우고자 피티를 신청하게 됐습니다.
피티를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.
음, 피티 가격이 싼 편은 아니지만 평생을 생각해 보면은 이 정도 가격을 들여서 운동을 배워놓는 것도 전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추천드립니다.
마지막으로 트레이너 선생님한테 한마디 해주세요.
굉장히 어, 체계적으로 가르쳐 주시고 좀 친절하시고 그리고 제가 해이해졌을 때 이제 조언을 많이 해주세요. 저는 그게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고 있고요. 그리고 하체나 상체 이렇게 체계적으로 항상 알려주셔서 어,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